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세요. 성기사, 마법사, 광전사, 궁수, 성기사. 성기사 캐릭터는 비추천 캐릭터입니다.
안 될 걸 왜 넣어놨어, 이.
궁수. 길드보스전에 참가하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세요.
오, 퀘스트.
보스몹을 공격하려면 L 버튼을 누르세요.
뭐야? 왜 안 가?
사망하였습니다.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죽었어? 아, 몰라, 몰라. 아, 다시 시작해.
정예 보스몹에 도전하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사망하였습니다. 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다시, 다시.
파티 던전에 참가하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세요.
다 죽었어.
이제야 게임 할 맛 좀 나네.
사망하였습니다. 지혜의 여신 아테나에게 치명상을 입혔습니다.
미친놈아!
영창.